오늘 봉사활동할 곳이 문산읍 마정 일, 이 경로당입니다.
님들, 그 발 마사지가 뭐가 좋냐면은 그가 발 마사지가 제이 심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혈액순환에 아주 좋고, 그 다음에 기억력도 되살아나고 기운도 되살아나고 너무 좋습니다.
늙어 빠진 게
늙어 빠졌으니까 하셔야 돼요. 그래야 마음이 젊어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좀 젊어서 해 이제.
그래서 여기서 먼저 할 테니까 여러분은 여기서 뭐 때문에 우리가 여기 할머니, 우리 어머님을 만나러 왔냐면은, 아, 우리 어머님 교회 다니세요? 안 다녀요? 그러면 우리 저 발 마사지 해드릴 테니까 다니세요. 저기 저 우리 홍 목사님 여기 하늘사랑교회 목사님 오셨는데 앞으로 예, 저 홍, 홍낙수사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예, 자, 여기서 지금 먼저 요 왼쪽 발부터 하겠습니다. 왼쪽 발부터 하는데, 먼저 일심기도, 일심기도 위에서 밑으로 저도 저 무릎까지 열두 번 반복해 주세요. 일심기도. 여러분 마음이 항상 하나님한테 일심 기도하는 마음으로 향해 있어야 하나님께서 여러분하고 같이 에, 여러분 건강을 지켜주시고 병도 낫게 하시고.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갔는데 한국에는 몰려들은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에 우선 크림을 좀 발라놓읍시다. 예, 예, 끝나고 나 직접 오른발에는 우선 크림을 발라놓으세요. 크림이, 이 크림이 무슨 크림이냐면은 피부에 너무나도 좋은 크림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크림 발에 노폐물을 다 닦아주기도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자, 이 번, 이 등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삼삼하게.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삼삼하게.
<laughs> 너무 예쁘시네.
삼삼하게.
아우, 지금 이십 년 젊어 보여요. 예, 어머니 반갑습니다. 예.
저쪽에 발 마사지도 하고 얼굴 얼굴 마사지도 해주고 발 마사지. 여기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여기 여기서
응. 어머니, 어머니 이거 좀 이거 다 자리에 좀 조금 옮길게요.
의자죠, 어머니.
아니,
아이고야, 이거 요건 벌레.
민수 목사님 아버지랍니다.
다 오셨어요, 삼팀?
그래서 했는데 너무 많이 얘기하시면 탈납니다. 아, 알았어.
오후에 여기 사목리 경로당으로 다시 또 다른 경로당입니다. 여기 사목일이 노인정.
커트, 얼굴 마사지 백, 발 마사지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 주실 겁니다. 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네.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세요.
발톱이
난 종아리를 많이 해주세요.
정말요?
네.
네. 아유, 다리 왜 아프시다. 다리, 아. 어머니 다리 힘드시고 계시는데요.
손에.
그래, 우리 앉아서 그래.
맨날 들이대는데.
예? 아, 진짜 천국에 가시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오 번 들어갑니다. 아니, 아니 육만 원인데 삼만 원 깎았지.
아니, 아, 삼만 원만.
돈 안 들어가고 이거 제가 들은 거 다 들으시고 아멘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 양반 통하면은 제 양반 통해서 아멘 하면 안 받을 수도 있어.
예. 안 그러면 목사님 현금 받습니다.
자, 일곱 번째 들어갑니다.
자, 아버지, 우리 인생에 확실한 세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렇죠, 아버님?
그러니까요.
예. 근데 언제 떠날지는 몰라요. 내일 떠날 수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자, 팔 번 들어갑니다.
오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고, 모릅니다. 죽음 후에 영원한 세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영원한 지옥이 있고.
만약에 기억력도 좋으세요.
젊으면 기억력도 좋으셔요. 고스톱을 얼마나 잘 치시는지.
예수님을 믿으셔야지.
제가요, 저기 파킨슨 병 오래됐어요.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저절로 움직이는 파킨슨 이천오 년도서부터 여태 약, 약 먹고.
예, 예. 어쩐지 대단하시다.
그러면 가서 발 마사지 꼭 받으셔야겠네.
그게 발 마사지 받으셔 왔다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저절로 그냥 움직여.
어, 그래서 그렇구나.
네.
하고 있고.
어, 그렇게 맛있어. 다들 맛있게 먹네.
자, 요거는 로제 떡볶이.
나도 이거나 하나 먹어야 되겠다. 이거 국물 괜찮아요?
네. 당분간은 떡볶이 안 먹고 싶죠?
예.
<laughs>
그거까지 기억 못하는데요?
성당만
성당만까지는
뭐, 드시면 돼요.
어, 내용은 뭔지 다 아시죠? 한 사람이 어, 밭을 갈다가, 이 사람이 소작하는 사람이었는데 밭을 갈다가 그 안에서 보물을 봤어요. 보물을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밭을 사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밭을 잘 덮어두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 다 팔아다가 뭐 했어요? 밭을 샀어요. 그쵸? 근데 그 밭은 사실 좋은 밭도 아니고 그 값, 그 값의 값어치도 아닌데도 그 밭을 샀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왜요? 밭의 가치를 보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밭을 산다. 예수님 그 말씀을 저에게 하시는 겁니다. 제가 아까 떡볶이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떡볶이를 만드는데 어, 두 가지 반응이 있었어요. 처음에 오셔서 어, 만드는 과정을 안 보신 분들은 맛있게 드셨어요. 네. 제가 설탕 넣는 것도 보고 다시 넣는 것도 본 사람들은 자꾸만 달다 그러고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본가 보지 않음의 차이입니다. 그쵸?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우리 각 사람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가치를 본 사람입니다. 그쵸? 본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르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세상의 것이 가치의 전부인 것처럼 평생을 살다가, 그쵸? 그렇게 가는 거고, 또 그 안에 천국의 가치를 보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나의 모든 소유가 그 천국의 가치에 비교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의 것도 드리고 전도도 하고 자신의 삶도 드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그 천국의 소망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올라오셔도 돼요. 네.
네, 간양교구 유구역 사반 정혜경입니다.
제가 어, 중앙교회 저기 한 지는 만 삼 년 됐어요. 근데 많은 고통이 있었고 많은 저기도 있었는데 어, 제가 주일 미사는 꼭 철, 일부 예배는 빠지지 않고 너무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중앙교회를 잘 왔다는 그런 느낌으로 항상 제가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그 저희 담임 목사님한테도 머리 대고 안수를 받아보고 제가 아픔도 엄청 많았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참 영광스럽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또 사역자를 하면서 지금 사역자를 하면서 너무 새중앙교회를 잘 왔다, 너무 감사하다 그런 적이 있는데 오늘 또 그 사역자로 인해서 여기를 참석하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뜻깊은 그런 하루였고 다음 기회가 있으면 또 참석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내년 저기 뭐지 아웃리치 미리 받아놓으세요. 정혜경 이렇게 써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가장 제 인생에서 부끄러운 얘기지만 일 대일로 가장 많은 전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집중해서 정말 진중하게 했는데 그분들 하나하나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목사님이 너무 터를 잘 닦아놓으셨어요. 칭찬을 그렇게 하세요. 그 목사님이 그 목사님인지 모르겠는데 어머님들은 이 목사님, 목사님 다 목사님 다 목사님인데 알고 보면 이 목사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터를 정말 잘 닦아놓으신 게 큰 은혜가 되고 복음을 전하는데 이미 접촉점이 필요가 없이 마음이 열려 있으신 게 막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닮아서 우리 예수님 닮아서 저도 앞으로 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제가 있는 곳에서 터를 잘 닦아놔야겠다. 잘 못 닦으면 접촉점부터 어려워지기 시작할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터가 잘 닦이니까 마음의 문이 잘 열린 것 같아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 올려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나눔 한 번씩만 간단하게 길지 않게 짧게.
아, 저 작년에 처음 왔고 이제 올해 두 번째 오는 건데요. 올해는 음식팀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희 <laughs> 네, 음식팀 집사님들은 얼굴로 뽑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얼굴팀이신 것 같고요. 네, 내년에 이 팀 다시 모이자. 네, 제가 네, 저 배신하지 마시고 <laughs> 꼭 내년에 다시 또 음식팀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와서 어, 사실 이렇게 뭐 말씀을 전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어, 만든 음식으로 또 전도도 하고 저희 또 봉사하시는 네, 집사님, 권사님들, 장로님들 이렇게 챙겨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음, 반갑습니다.
이름도 나와주시고.
아, 저 관양교구 김길래입니다. 어, 저는 이게 아웃리치는 처음인 것 같아요. 교회 생활 그렇게 오래 했는데, 근데 길거리 전도는 해봤어도 여기 와서 섬기면서 이렇게 전도하는 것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버스 타고 올 때는 낯섦? 그게 굉장히 심했어요. <laughs> 나 혼자 나 홀로 낯섦 그런 게 음, 있었는데 또 이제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는 그런 것도 없고 또 권사님들이 너무 같이 잘 대해주고 섬기고 또 그러다 보니까는 아, 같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구나 그런 걸 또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무튼 즐거웠습니다.
아, 몇 년 전에 읽었던 그 원종수 권사님의 간증집이 생각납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버린 할아버지를 데려와서 목욕시켜드리라 했는데 너무 오물이 많이 묻어서 꼬챙이를 가지고 그 오물을 이렇게 띄워드리고 했는데 미국에 가서 새벽 기도에 갔을 때 그때 내가 참 고마웠다. 그런데 그분이 예수님이더래요. 그래서 그분이 막 울었대요. 내가 예수님인 줄 알았으면 꼬챙이로 하지 않고 손으로 해드릴 걸. 늘 제가 목회하면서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좀 더 잘할 걸. 에, 역대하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따름이라 그랬습니다. 새중앙교회 가족들이 이렇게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땀 흘려주시고 복음을 뿌렸는데 저의 사역과 동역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수고가 귀한 열매를 맺어질 것을 확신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보여준 그 열정을 힘입어서 저도 더 열심히 기도도 하겠고요. 또 어른들을 찾아뵙기도 하겠고요. 전도도 할 것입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금년 후반기에는 우리 하늘사랑교회 지교회가 다섯 곳, 일곱 곳 어, 세워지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기억나시는 대로 더 기도해 주시고요. 또 혹여라도 이쪽이 이제 끝 관광지니까 임진각 좀 오시면 한번 제가 있던 없던 저희 교회 한번 문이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지나가면 들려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교회에 좋은 소식이 있거나 기도 제목이 있으면 우리 박자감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고도 하겠습니다. 참 여러분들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일 팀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일 팀을 통해 그 사랑 알기 원하네. 축복합니다. 우리 이 팀 한번 일어나봅시다. 이 팀 빨리빨리 날래날래 일어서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팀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이 팀을 통해 그 사랑 알기 원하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으로 하나님께 사랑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허락하신 홍춘근 담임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늘사랑교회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곳에 하나님 허락하신 귀한 담임 목사님, 홍춘근 담임 목사님 통하여서 정말로 이 시대와 이 민족 가운데 쓰임받는 귀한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의 최서부전선 최북단에 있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일이 준비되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주시어 세워주신 우리 홍춘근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우시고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그 사역과 그 모든 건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이 넘쳐나갈 수 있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으로 값주고 사신 귀한 한 사람 한 사람 이곳에 헌신한 모든 이들 위해 축복의 하늘문을 열어 주옵소서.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부으시고 황충이 먹지 않게 하시고 귀한 전에 과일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터가 아름다워짐으로 전 세계 열방이 복되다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인물, 가정, 가문이 되도록 복 내려주시고 새중앙교회가 날마다 이렇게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데 새중앙교회가 더욱더 부흥되어지며 뜻하고 기도하는 일들이 풍성히 열매 맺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